유라야, 뭐 하고 있어?
뽀로로
뽀로로 그림 그리고 있어? 재미있어요?
네. 재미있어요. 근데 이렇게 폰.
핸드폰처럼 색친 그리는 거야?
이렇게 신발. 이렇게 신발.
아, 그랬어? 아이고, 잘하네.
운동이.
유라 손가락 노래 부를까?
네. 아빠가 아빠가 언니나 도끼요 도끼요 안녕하세요. 엄마가 엄마가 언니나 도끼요 도끼요.
안녕하세요.
오빠가
손가락 찾아봐요. 어디 있을까? 저기요, 저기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잘했어요.